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빌립보서 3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14절의 말씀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시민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깨닫게 되면 현실을 넘어서는 주 안에서의 기쁨을 갖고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참된 가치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에 방해가 되는 일체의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게 됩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중요해 보이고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방해하는 것들이라면 하찮은 방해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마라톤 선수가 최종 결승선을 바라보며 최선을 다하는 것, 높은 산을 오르는 전문 산악인이 정상을 향해 최선을 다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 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삶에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고 믿음의 푯대를 바라보며 변화된 나를 열심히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푯대를 바라보며 삶의 변화와 개혁을 이루어가는 하늘에 속한 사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